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대한조선에 대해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이제 금일 기준 자, 플러스 자, 영 점 일 퍼센트죠. 자, 보합권 흐름을 자, 보여주고 있지만, 자, 이 구간을 보시면은 지금 삼 거래에 추가적으로 바닥을 깨는 흐름이 나와주지 않고 있다라는, 자, 지금 현재 이 지지권을 토대로 해서 지금 하락이 멈췄기 때문에 자, 다시 한 번 더 반등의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졌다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관련해서 자, 내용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내용을 보시면은 자, 중형조선소의 반란 대한조선, 자, 실적 turnaround가 자, 본격화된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직접적으로 자, 실적에 대한 내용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일단 호재거리가 나와주고 있는 상태다. 자, 주가가 계속해서 곤두박질 칠 이유가 전혀 없다는 얘기죠. 자, 아래 내용 보시면 본격적인 흑자 기조가 확립이 됐다. 자, 그리고 이제 상장 확보 자금을 자, 알앤디 설비 현대화에 집중 투자할 거라는 그 계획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충분히 장기적인 비전 제시를 할 수가 있고, 자, 이거에 대해서 기대를 할 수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주가도 어떻게 될 거다? 다시 한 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아래 보시면 아이엠오 환경 규제 강화에 따른 친환경 선박 교체 수요를 자, 선점을 하고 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적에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호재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엘엔지 운반선, 컨테이너선, 유조선 등 다양한 선종을 자, 소화를 할 수가 있다. 자, 그만큼 수주의 영역이 다른 조선소보다 더 넓다라는 얘기죠. 자, 연료 절감형 설계 그리고 탈탄소 기술 적용한 신조선 수주가 확대가 될 거다. 말 그대로 친환경 쪽은 자, 대한조선이 잡아갈 거란 얘기입니다. 자, 환경 고부가 가치 선박건조 역량을 확보를 했다는 측면에서 자, 지금이 제이의 도약 시점이라는 평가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상장 이후에 추가적으로 다시 한 번 더 조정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상태지만 자, 장기적으로는 신고점을 만들 수밖에 없는 상태다라고 얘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 보시면은 자, 공모주 달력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지만 자, 대한조선의 자, 의무 보유 해제가 이번 구월 일일이었습니다. 일일. 자, 바로 그저께였죠. 자, 근데 오히려 주가는 어떻습니까? 이 구간에서부터 바닥 확인을 진행을 하고 있다. 자, 그리고 이제 의무 보유 해제 비율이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자, 변동성은 크지 않을 거다. 자, 그리고 일 일 이후로 해서 이미 이 일이라는 시간이 지나간 상태이기 때문에 자, 해당 물량은 자, 이미 다 소화가 끝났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히려 이 의무 보유 해제에 대한 내용은 바닥 확인의 근거다라고 자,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K조선을 지금 이제 억누르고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 노란 봉투법에 대한 내용. 자, 산업 전반적으로 자, 노조랑 파업이 지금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고, 자, 이거는 조선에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내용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 때문에 지금 에이치디현대 합병도 현재 갈등이 고조가 되고 있는 상태예요. 자, 그래서 이 K조선 부흥기에 찬물을 끼얹는 게 아닐까, 자, 이런 우려감이 나오고 있다. 자, 우리는 여러분들 이런 거를 정치적인 관점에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됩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 자, 노동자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노란봉투법을 통과를 시킨 건 맞습니다. 자, 근데 호의가 지속돼가지고 그게 당연한 권리가 되어버린다라는 거는 이재명 대통령이 원하는 큰 그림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자, 지금 현재는 이렇게 갈등이 나와주고 있지만, 자, 결국에 중간점은 잡아갈 수밖에 없다. 자, 무분별한 파업과 노조, 자, 이런 건 여러분들 결국에는 배척의 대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변동성만 유발할 뿐이고, 자, 이 노란봉투법에 대한 내용은 큰 흐름상에서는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는 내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결국에 여러분들 K조선 다시 한번 더 급등할 수밖에 없고, 자, 이 내용에 따라서 대한조선도 상승을 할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최소 세 배 올라갈 수 있는 대박주 그리고 이 매매 기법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에게 이 대박주 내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히든 대박주를 준비해 왔습니다. 현재 선착순 이백 명으로 딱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계좌에 자, 이 종목 딱 하나만 제대로 자, 매수를 해 놓으시면은 여러분들 계좌의 수익 분명하게 자, 미라클하게 바뀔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월 달에는 삼륭물산 자, 이천팔백 원대에 추천을 해가지고 만 삼천 원 돌파를 했고요. 자, 유월 달에는 오로라를 드렸습니다. 자, 육천오백 원대 추천을 해서 자, 무려 이만 원까지 돌파를 했습니다. 자, 최근이죠. 자, 칠월 달 같은 경우는 청담글로벌 드렸고요. 자, 육천 원대에 추천을 해서 자, 만 천 원을 돌파를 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자, 진행 중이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매달 이렇게 한 달에 딱 한 종목씩 여러분들 계좌에 자, 매수를 해놓으시면은 자, 증시의 이런 변동성에 상관없이 여러분들 계좌의 수익을 지속적으로 자, 끌고 올라갈 수 있다. 자, 그리고 안정적으로 여러분들 계좌를 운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옆에 보는 사이트는 제가 직접 전송을 할 때 사용을 하고 있는 자, 문자바다 자, 사이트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검색이 가능한 자, 사이트인 만큼 자, 거짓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프로 제 이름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아래를 보시면은 자, 공일공 육팔오구에 자, 육이삼칠 제 연락처도 확인이 되죠. 자, 문자 내용은 자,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삼륭물산 자, 매수가 이천팔백 원 이하. 자, 매도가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따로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 바닥 구간에서 자, 매수 의견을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발송일은 자, 사월 십사일 아침 아홉 시에 보내드렸고요. 자, 한 달에 딱 한 번씩 보내드리는 자, 이 히든 대박주 항상 여러분들 아침 아홉 시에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업무가 아무리 바쁘셔도 자, 이때만 뭐 하시면 된다? 주식창 집중하시면은 충분히 누구나 매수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나서는 주식창 여러분들이 볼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자, 이 종목 자체가 여러분들 중기적 관점의 투자이기 때문에 자, 시시때때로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자, 살펴볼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자, 아래를 보시면은 자, 실제로 자, 이제 문자가 전송된 내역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성함은 자, 모두 다 구독자라고만 저장이 되기 때문에 자, 개인정보에 대한 걱정 자, 하나도 할 필요가 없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냥 참여만 하시면은 수익으로 자, 이어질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자, 삼륭물산의 흐름을 보시면은 제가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자, 이천팔백 원대 추천 의견을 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종목 무려 만 삼천 원 이상까지 자, 초급등 흐름 만들어줬습니다. 자, 제가 이제 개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자, 매도 문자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정확하게 이 구간 팔천 원 라인에서 여러분들에게 자, 매도, 매도 문자 따로 이제 보내드렸고, 자, 이것만 해도 자, 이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여러분들께 드렸습니다. 자, 이런 종목을 한 달에 딱 한 종목씩 아침 아홉 시에 드리고 있어요. 자, 단타가 아니기 때문에 자, 마음 편하게 거래를 할 수가 있고, 자, 그렇다고 장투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보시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얼마 안 지나서 바로 이렇게 급등세가 나와줬죠. 자, 철저하게 분석을 해가지고 자, 급등의 가능성이 높은 자, 그런 종목으로 엄선을 해서 드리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이런 대박 수익 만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자, 오로라를 자, 살펴볼 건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용을 좀 보시면은 자, 육천육백 원 이하에 제가 매수 의견 드렸고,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자, 시간대, 자, 유월 십육일 아침 아홉 시에 드렸죠. 자, 이 종목도 역시 많은 분들이 자, 매수하셨고, 자, 이 많은 분들이 자, 모두 다 대박 수익 가져갔습니다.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도 충분히 자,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이에요. 자, 오로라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 구간에서 육천오백 원대에 추천을 해드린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종목도 빠른 시간에 이렇게 급등세 나와줬죠. 무려 이만 천 원이 넘는 자, 대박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개별적으로 매도 문자까지 나갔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오십 퍼센트 정도 여러분들에게 자, 대박 수익을 안겨드린 종목입니다. 자, 제가 이제 매도 사인해드리면은 그냥 털고 나오시면 됩니다. 자, 이런 히든 대박주는 자, 매달 여러분들에게 자, 보내드리고 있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매도 사인해드리고 나면 자, 물론 그 이후에 약간의 변동성은 더 나와줄 수 있지만 결국엔 어떻게 된다? 추가적으로 자, 고점 갱신, 자, 미라클한 흐름은 없고, 자, 이렇게 빠져요. 여러분들 관망을 할 이유가 없다라고 판단되면 여러분들께 이렇게 개별적으로 매도 사인까지 철저하게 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분석이라는 게 여러분들 매수할 종목만 분석을 하면 안 되죠. 자, 결국에 언제 이거를 우리가 팔아야 될까? 이 매도 타이밍도 철저하게 분석을 해야만 여러분들에게 끝까지 자, 대박 수익을 안겨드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마지막으로 현재도 진행 중인 이 청담글로벌도 내용을 좀 보시면은 자, 육천 원 이하 자, 매도가 자, 별도 발송이라도 했는데 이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직 매도가 발송 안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칠월 사일 아침 아홉 시에 드렸고, 자, 육팔오구에 육이삼칠 제 연락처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자, 이미 많은 분들이 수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진행. 자, 제가 뭐라고 그랬죠? 자, 이런 대박 종목들 여러분들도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이라고 말씀해 드렸습니다. 자, 청담글로벌 자, 이 종목은 제가 이 구간에서 자, 육천 원대에 추천을 해드렸고요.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여전히 상승세 자, 이렇게 바로 나와줬지만 자, 아직 진행 중인 종목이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자, 이백 퍼센트에 준하는 추가적인 급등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사월 달에 삼륭물산, 유월 달에 오로라, 칠월에는 청담글로벌까지 자, 계속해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만 자, 엄선해서 드리고 있는데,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 놓쳐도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한 달 안에 최소 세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이 대박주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것만 잡아가셔도 여러분들의 계좌 자, 미라클하게 바꿔갈 수 있다라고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종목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대박 계좌로 자, 만들어줄 수 있는 히든 대박주입니다. 자, 팔월에서 구월달 사이 이백 퍼센트가 넘는 자, 급등세가 나와줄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자, 차트상으로도 현재 현저히 바닥 구간에 있죠. 자, 세력 평단가 구간에 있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우리는 저가로 매집 들어가면 된다. 자, 매일같이 단타를 할 게 아니고 자, 이 종목 하나 여러분들 계좌에 매수해 놓으셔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육팔오구에 육이삼칠로 숫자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자, 대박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히든 대박주 종목 이름 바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늦지 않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더 강조해 드리고요. 자, 이 종목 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 계좌 플러스 이상 미라클하게 바꿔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자, 매집주 제가 이제 구월 달까지 계속해서 볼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 이 구간에서 이제 말씀을 드린 건데, 자, 지금도 현재 여러분들 보시면은 실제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만 해도 대략적으로 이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지금 한 상태인데, 자, 여전히 상승 가능폭은 자, 크게 열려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이라도 무조건 챙겨가셔야만 여러분들 계좌에 자, 돈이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고요. 자, 나중에 여러분들 다음 영상 제가 또 보여드릴 때 추가로 오십 퍼센트 더 오른 다음에 영상 보고 여러분들 후회하신다고 해도 그때는 늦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움직이셔야만 여러분들의 계좌도 자, 변할 수가 있다라고 자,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 공일공 육팔오구 육이삼칠로 숫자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바로 이 종목 이름 여러분들께 문자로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이 대한조선 자, 여러분들에게 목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계속해서 신고점을 자, 올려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라는 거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구간에서 이제 피보나치를 자, 이렇게 활용을 해줬을 때 자, 상단 십삼만 원까지 자, 우리가 홀딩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자, 이 매매 기법 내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매매 기법 자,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것만 챙겨가도 자, 영상 진짜로 잘 보셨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자, 대박 기법이다. 자, 첫 번째, 자, 세력들의 매집 패턴 총정리를 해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거래하시다 보면은 자, 이상하게 자, 뉴스가 나오는데 자, 급락을 하는 경우도 있고, 자, 어떤 종목은 자, 뉴스가 안 나왔는데 자, 일단 묻지마 급등하는 경우도 있죠. 심지어 팔면 오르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항상 거꾸로 주식이 가는 게 이상했을 겁니다. 자, 이거를 여러분들 바로 잡으려면 자, 이 매집 패턴, 세력 자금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자, 읽을 줄 알아야 됩니다. 자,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두 번째, 직장인도 할 수 있는 매매 기법입니다. 자, 전업 투자가 아니고서야 거의 모든 분들, 대부분의 분들은 자, 직장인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사실 여러분들 일하면서 이 매도 타이밍, 매도 타이밍 잡기 쉽지가 않죠. 주식은 여러분들 이 매도만 잘해도 사실 자, 절반 이상이 성공이라고 하는데 애시당초 자, 이 매도 타이밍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냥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매매 기법으로 거래를 하시면 됩니다. 자, 편하게 여러분들이 자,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매매 거래 기법이고요. 자, 세 번째, 자, 급등주 시초가 단타 조건 검색식입니다.
자, 아침 시장만 여러분들이 잘 공략을 해도 자, 수익은 매일같이 볼 수 있습니다. 자, 시중에 떠도는 자, 그런 검색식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제가 이 업계에서 일하면서 수많은 고객님들과 자, 검증을 모두 다 끝마친 검색식이다. 자, 이것만 있어도 사실 매일같이 삼 퍼센트 자, 수익 내는 거 어렵지 않을 거라고 자부합니다. 자, 이 매매 기법들 반드시 챙겨가야 여러분들의 계좌 바뀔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건 제가 직접 만들어 놓은 자, 자료 파일들입니다. 자, 시초가 매매부터 해서 자, 육 번까지 있죠. 자, 이 매집 패턴까지 해서 용량만 다 해서 무려 이 기가가 넘어요. 자, 필승 매매 기법들이고, 자, 이 자료들만 여러분들이 모두 다 챙겨가셔도 자, 서점에 파는 자, 이 주식책으로 공부한 것보다 실전으로 바로 써먹을 수 있고 분명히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실제로 자, 앞서 말씀을 드린 자, 이 매매 기법을 통해서 자, 선정된 종목들이고, 자, 자료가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에게 자, 나가는 거기 때문에 자, 구독자 전용으로 이렇게 제가 직접 종목 관리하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제 자료를 보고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해서 종목을 선정을 할 텐데, 자, 그렇게 선정된 종목들이 제대로 흐름을 보이고 있는지, 자, 이렇게 매일같이 변하는 시장 흐름을 자, 검색식이 잘 따라가고 있는지, 자, 이렇게 제가 직접 눈으로 더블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왜 말씀드리냐? 믿어도 된다라는 겁니다. 그냥 자, 알 수 없는 자료 그냥 던지고 끝이 아니고 저 또한 계속해서 검증하고 또 검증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공일공 육팔오구 육이삼칠로 자, 숫자 일 번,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은 자, 바로 이 기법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에 참여하면서 자, 여러분들 수많은 기회를 만나게 되실 겁니다. 자, 이번 영상도 그 기회 중 하나가 아닐까 자신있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매매 기법 꼭 챙겨가시고 여러분들 계좌 수익으로 자, 대박 꼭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